정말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런 올해 초 일월 이일 일본에서 있었던 도쿄 하네다 공항의 지상 충돌 사고의 중간 조사 결과 발표가 지난 이십오일 있었습니다. 당시 사고는 착륙하던 JAL 오백십육 항공편과 사고 전날 발생한 노토반도 지진으로 물자 전달을 위해 이륙하려던 해상보안청 소속 항공기 제이에이 백이십이 에이가 활주로에서 충돌하며 발생한 사고였는데요. 사고 이후 원인으로 해상보안청 항공기 기장이 관제탑으로부터 이륙 허가를 받은 것으로 오인하여 활주로에 진입하는 바람에 착륙하던 비행기와 충돌한 것으로 추정했었는데요. 사고 후 일 년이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중간 조사 결과 결국 그 추정이 맞는 것으로 알려진 것입니다. 대형 사고임에도 당시 착륙 중이던 항공기의 승무원들의 침착한 대처 등으로 탑승객들은 전원 무사했으나 해상보안청 항공기는 기장을 제외한 나머지 승무원 다섯 명 모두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이에 일본 해상보안청은 얼마 전 추도식을 갖기도 했습니다. 아직 암울하기만 한 이천이십사 년의 끝자락인데요. 부디 새해에는 좀 더 좋은 소식들이 이어지길 바라봅니다.